안녕하세요.
매년 페인트 이수다가 국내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팬톤 올해의 컬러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올해도 알차게 준비했노루.
팬톤 2024 올해 컬러가 무엇인지 컬러에 대한 이야기와 또 이 컬러를 홈 인테리어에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지 올해의 컬러를 칠해보면서 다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팬톤 2024 올해의 컬러 무엇인가요?
너무 궁금하시죠? 바로 발표합니다. 팬톤 2024 올해의 컬러는 바로 13-1023 Peach Fuzz 컬러입니다. 오! 축하합니다. <laughs> 피치 퍼즈님.
<laughs> 사람이 아니고요. <laughs> 팬톤 Peach Fuzz는 바로 이렇게 앞에 보시다시피 따뜻한 느낌의 복숭아 색상인데요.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까지 굉장히 풍요롭게 해줄 것 같은 아주 포근한 컬러입니다.
팬톤 23년 올해의 컬러가 Viva Magenta였고요. 22년이 그 두 컬러를 보면은 대담하고 열정적이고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이는 컬러였습니다.
Very Peri.
그에 반해서 2024 팬톤 올해의 컬러는 따스한 그런 온기가 느껴지는 부드러운 컬러입니다. Peach Fuzz는 타인과의 공존에 대한 열망을 강조하며 진심이 담긴 따뜻한 마음, 친절함, 다정함, 온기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그렇다면 팬톤이 올해의 컬러를 Peach Fuzz로 선정한 이유 무엇일까요?
이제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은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 중요한 가치를 두고 있는 건강과 웰빙에 중점을 두고 생활합니다.
몸과 마음의 건강, 친구 그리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때로는 오롯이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에서 오는 따뜻함과 편안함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공존에 대한 열망을 지닌 우리는 자연스럽게 부드러운 복숭아 톤에 이끌리게 되는데요. Peach Fuzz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고 싶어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부드러운 색상입니다.
또 역사적으로 르네상스 시대의 예술가들은 복숭아를 진심의 상징으로 사용했으며 현대에도 다양한 문화권에서 잘 익은 복숭아는 건강의 상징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2024 팬톤 올해의 컬러는 5가지 용도별 팬톤 페인트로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팬톤 페인트 내부용, 팬톤 페인트 멀티용, 팬톤 페인트 외부용, 팬톤 페인트 에어프레쉬, 목재와 철제 전용 페인트인 팬톤 우드 앤 메탈, 이렇게 5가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페인트 이수다에서 그 컬러감과 광도까지 전체 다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쭉 지켜봐 주세요.
저는 매년 이 팬톤 올해의 컬러도 굉장히 흥미롭지만 그 무엇보다 팬톤 올해의 컬러와 함께 활용하기 좋은 이 추천 팔레트가 진짜 너무 유용하고 대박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팔레트를 활용해서 홈 인테리어나 상공간에 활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 어느 때보다 올해도 추천 팔레트가 정말 예쁘게 나왔습니다. 5가지 추천 팔레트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첫 번째 추천 팔레트는 페어링입니다. Peach Fuzz를 포함하여 핑크, 오렌지, 그린, 그리고 블루 계열 variation이 각 두 컬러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팔레트는 친근한 색상들의 조합으로 행복한 분위기에 조화로운 배색을 완성합니다.
Peach Fuzz를 벽 페인트 컬러로 팔레트의 다른 색상을 가구나 커튼, 러그 등의 fabric으로 사용해보세요. 온화하면서도 통통 튀는 매력의 컬러풀한 공간이 완성됩니다.
두 번째 추천 팔레트는 Peach Plethора입니다. 우리말로 직역하면 피치 과잉이라는 이름을 지닌 이 팔레트에는 주목할 만한 팬톤의 모든 peach 컬러가 모여 있습니다.
가장 whitish한 복숭아색부터 옅은 베이지, peach 핑크, 달콤한 조지아 peach로 이어지는 Peach Plethora 컬렉션은 따뜻하고 환영하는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사랑스러운 peach shade의 이 팔레트는 인테리어에 활용하기 가장 좋은 배색을 보입니다. 다양한 peach 색상을 tone on tone으로 활용해 아늑하고 따스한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Peach Fuzz를 모던하게 활용하고 싶다면 매력적인 컬러 메들리로 구성된 이번 팔레트에 주목해보세요. tone down된 컬러 조합으로 세련되고 도시적인 취향을 반영했습니다.
Peach Fuzz로 벽 painting을 하고 팔레트의 컬러들을 소품으로 활용해 미니멀한 포인트를 넣어보세요. 또는 Peach Fuzz가 꼭 메인이 되지 않아도 좋습니다. 아몬드, 마르살라 등 분위기 있는 컬러로 베이스를 연출하고 Peach Fuzz를 소품으로 활용하면 트렌디한 올해의 컬러 인테리어가 완성됩니다.
이번 팔레트는 5가지 컬러 팔레트 중 가장 이색적인 팔레트로 다양한 보색 조합이 만났습니다. 예상치 못한 컬러들의 조합들이 특별한 컬러 하모니를 보여줍니다.
Peach Fuzz는 국내 인테리어 트렌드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그린 계열과도 훌륭하게 매치됩니다. Peach Fuzz와 함께할 그린을 찾는다면 midtone의 jade green이나 porcelain 컬러를 선택해보세요. 마지막 팔레트는 Flavorful인데요. 풍미 가득한 톤의 컬러들로 구성된 팔레트입니다. 복합적인 매력의 컬러들을 콤비네이션하여 눈에 띄는 컬러 배색을 완성했습니다.
이 컬러 조합은 쇼룸 디스플레이, 스튜디오 등 상업 공간에 특히 추천하는데요. 흔하지 않으면서도 트렌디한 배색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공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팬톤 올해의 컬러 Peach Fuzz가 페인트로 어떤 컬러인지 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컬러는 Peach Fuzz 올해의 컬러이고요. 팬톤 페인트 내부용 제품입니다.
뒷벽에 칠했을 때랑은 더 채도가 약간 높게 보이는데요.
처음에 있을 때보다는 채도가 조금 낮아진 느낌이 들죠?
네.
저희가 트레이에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트레이에 부었을 때 훨씬 더 베이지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좀 살색 같은 느낌? 진짜 화장품 같은 peach와 yellow를 약간 다 가지고 있는 색상입니다.
저희 한번 그러면 칠해볼까요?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컬러가 1회 7 마르기 전에 그 색감이고요. 원래 Peach Fuzz 색보다 훨씬 더 베이지 느낌에 가까워요.
또 이 옆에 있는 컬러가 2회7 완전 건조된 상태인데요. 진짜 너무 차이가 크죠?
팬톤페인트 올해의 컬러를 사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생각했던 컬러가 아닌데 하실 수도 있는데 2회 7 완전히 건조가 되면 본연의 이 컬러가 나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조명이 주광색 아래에서의 Peach Fuzz 컬러인데요. 이 컬러 자체가 워낙 따스하고 온기 가득한 그런 느낌이라서 주광색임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주백색, 주광색일 때보다는 훨씬 더 peachy한 느낌이 올라오면서 따뜻해진 느낌이 들어요.
지금 이제 전구색 조명으로 바꾸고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는데 노을 지는 곳에 이렇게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컬러에서 다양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준비한 게 무광, eggshell광, 유광이 있습니다. 무광 같은 경우에는 정말 광이 하나도 없는 아주 매트한 느낌이고요. eggshell광은 계란 껍질, 광도 정도 아주 은은한 광을 생각하시면 되고, 유광은 약간의 반짝거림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올해 컬러가 발표가 됐다. 이거를 내가 따라야 하나. 패션이나 뭐 메이크업 이런 쪽에서는 따르기가 비교적 수월할 것 같은데 홈 인테리어는 한번 하면 바꾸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잖아요.
트렌드라는 게 흐름이 있어요. 그 흐름을 잘 보면은 저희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은 <laughs> 이제 흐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좀 길어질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laughs> 최근 3년 전부터 보면은 흐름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저희 2021년부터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그때 올해의 컬러가 바로 Illuminating과 네, 두 컬러였습니다.
Ultimate Gray.
그때 저희 어땠죠?
코로나로 힘들 때였어요.
맞아요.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어서 모두가 약간 암흑의 시대를 거칠 때였습니다. 이게 언제 끝날지 아무도 몰랐어요. 금방 끝날 거라는 희망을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팬톤에서는 그런 하나와 하나가 만나서 어떻게 보완이 될 수 있는지 전달하면서 이 노랑이 또 밝음과 희망을 의미하는 컬러잖아요. 희망을 약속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컬러가 선정이 되었었고요. 그리고 2022년 맞아요.
Very Peri.
Very Peri 이 컬러는 기존의 팬톤에서 없던 컬러를 새롭게 만든 컬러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이냐? 기존에 없던 세상이 왔어요. 그래서 이 세상을 우리가 수용하자. Very Peri 컬러를 보시면 신뢰와 믿음을 상징하는 블루 컬러와 그리고 열정을 대표하는 레드가 만나서 나온 컬러예요. 우리가 믿음과 열정을 가지고 새로운 시대를 잘 수용해서 세상을 잘 거쳐가자라는 의미에서 이 컬러가 발표됐던 거고, 2023년 작년에는 비바 마젠타 어땠죠?
비바 마젠타였죠. 강렬했죠.
대담하고 열정적인 그런 컬러였습니다. 작년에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디지털 시대가 확 왔어요. 기술의 시대가 왔지만 결국은 자연으로부터 발생이 된 것이며, 비바 마젠타라는 컬러가 천연 염료인 코치니에서 영감을 받은 컬러거든요. 우리는 자연으로부터 돌아가서 또 이 시대를 <laughs> 열정적으로 잘 지나갈 수 있다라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잘 지내보자 라는 의미에서 그 컬러를 발표했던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올해의 컬러 어떻죠?
지금 이 말씀을 들으니까 이해가 빠바박 돼요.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단절되고 모두가 힘든 시간들을 보냈잖아요. 이런 단절되었던 것을 다 포용하고 다 같이 따뜻하게 보송보송한 그런 느낌으로 아우르는 Peach Fuzz 컬러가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다. 키워드는 바로 타인과의 공존, 서로를 포용하고 가까이 하면서 사랑하자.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laughs>
이런 긍정의 메시지를 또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만 해도 너무 이미 따뜻해졌어요, 저는.
맞아요. 그리고 생각만으로도 너무 행복해요.
네.
그쵸?
너무 기대가 되는 2024년입니다.
이런 컬러를 우리 집에 드리고 싶어 하시는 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리고 요즘 팬톤페인트 구매처 문의도 굉장히 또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팬톤페인트는 우리 집 주변에 있는 팬톤페인트 공식 대리점이나 온라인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원하시는 제품명을 검색하신 후에 광도와 용량을 선택하시고요. 13-1023 Peach Fuzz를 입력하시면 아마 내일 모레쯤에 우리 집에 와 있어서 주말에는 페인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2024 팬톤 올해의 컬러 피치 퍼즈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우리 같이 소통하면서 올해 이렇게 서로 사랑하면서 <laughs> 잘 지내보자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안녕!
구독해주세요. 안녕.
좋아요도 해주세요. 안녕!
그래서 박사님이 좋아하시는 가장 최애 팔레트는 어떤 거예요?
저요? 피치 플레토라입니다. 왜냐고요? <laughs> 예쁘잖아요. 물론 5가지 다 예쁘지만 이유가 있죠. 바로 인테리어에 가장 활용하기 좋은 팔레트이기 때문이에요. 저는 바로 노루 인테리어 페인트밖에 모르는 인간이거든요. 피치 과잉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안녕. <laughs>